4개의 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는데요. 우선 서류 전형하고 그 다음에는 인적성 평가. 인적성 평가는 대기업 수준의 인적성 평가를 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면접에서는 크게 두 가지를 물어봅니다. 하나는 이제 IT 쪽에 대한 경험, 어떤 동아리 활동을 했는지, 경진대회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고요. 두 번째는 인성 면접입니다. 그래서 취업에 대한 의지가 있는지, 열의가 얼마나 큰지 이것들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과는 크게 세 가지 중점적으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밍, 그리고 클라우드 컴퓨팅. 그래서 이 세 가지를 10개월 동안 공부를 하고 이제 국내의 우수한 기업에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 취업처는 주로 어디인가요?
2020년, 21년, 2년 동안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취업을 했는데요. 20년 같은 경우에는 제1금융권 IT 직군에 100% 취업을 했습니다. 크게는 하나금융 TI, 농협, 국민은행 이런 쪽으로 취업을 많이 했습니다.